일. 칠조 원, 이 숫자가 믿기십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단일 종교 건축물을 짓기 위해 투입된 천문학적인 자본입니다. 중국 남경의 우수산 불정궁, 이곳은 단순한 사찰이 아닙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진신사리 중에서도 가장 귀하다는 두개골 사리를 영구 봉안하기 위해 세워진 현대 불교 공학의 결정체입니다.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삼 층에 이르는 이 거대한 지하 궁전은 수천 명의 장인들이 투입되어 벽면 하나하나를 순금과 보석으로 수놓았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함의 정점에서 세계 최고의 건축가 지안은 유례없는 충격에 빠집니다. 당대 최고의 고승 텐진 스님이 던진 한마디, 부처의 뼈는 있으나 마음은 보이지 않는다는 독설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인간의 오만이 쌓아 올린 칠조 원의 성벽이 무너지고 그 틈에서 피어나는 진정한 기적의 여정을 함께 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 지안은 하버드 출신의 천재 건축가로 뉴욕의 스카이라인을 재설계하며 공간의 지배자라 불렸던 인물입니다. 그녀에게 종교 건축이란 그저 자본과 기술이 결합한 미학적 도전 과제에 불과했습니다. 불정궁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며 그녀는 인류가 신에게 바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물리적 공간을 창조했다고 믿었습니다. 수만 개의 발광 다이오드가 뿜어내는 정교한 빛의 산란과 완벽한 음향 제어 시스템은 모든 방문객을 압도했죠. 하지만 완공식 날 금박으로 도배된 대웅전의 천장을 올려다보는 지안의 눈동자에는 자부심 대신 원인을 알 수 없는 깊은 공허함이 서립니다. 첨단 기술이 제공하는 완벽함이 어째서 인간 영혼의 가장 깊은 갈증은 해소해주지 못하는가라는 치명적인 결핍을 마주한 것입니다. 칠조 원이라는 거대한 수치 뒤에 가려진 영성적 빈곤, 우리는 왜 이 거대한 황금 감옥에서 평온이 아닌 질식할 것 같은 압박감을 느껴야 하는 것일까요? 삼. 지안은 텐진 스님이 남긴 그 수수께끼 같은 비판의 실체를 찾기 위해 모든 커리어를 뒤로하고 티베트로 향합니다. 해발 삼천육백 미터, 산소조차 희박한 고산지대에 위치한 드래풍 사원은 역사적으로 일만 명 이상의 승려가 동시에 수행했던 세계 최대의 승가 공동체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사찰을 넘어 불교 철학의 거대한 대학이자 정신적 요새와도 같습니다. 지안이 마주한 드래풍은 칠조 원의 황금 광채 대신 수천 년간 쌓인 흙먼지와 승려들의 땀 냄새가 진동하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척박함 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일만 명 승려의 수행 에너지는 지안이 평생 지어온 그 어떤 고층 빌딩보다 웅장하게 그녀를 압도했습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텐진의 수제자이자 촉망받는 엘리트 학승인 카이를 만납니다. 카이는 일만 명이라는 거대한 집단 속에서 개인의 에고를 지우며 고뇌하는 젊은 수행자였습니다. 사. 드래풍의 새벽은 일만 명의 승려가 동시에 내뱉는 낮은 저음의 독경 소리로 시작됩니다. 그 소리는 대지를 울리는 거대한 해일처럼 지안의 감각을 마비시킵니다. 카이는 지안에게 묻습니다. 이 거대한 파도 속에서 당신의 작은 목소리가 들리느냐고 말이죠. 지안은 평생 자신의 이름을 만천하에 남기기 위해 세상에서 가장 높고 화려한 건물을 짓는 데 집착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이름도 없이 오직 타인의 고통을 멸하기 위해 일생을 바치는 수만 명의 기도를 목격하며 그녀가 지어온 것들이 고작 화려한 껍데기에 불과했음을 뼈저리게 통감합니다. 건물의 높이가 아닌 기도의 깊이가 공간의 주인이 된다는 사실, 이천 년을 이어온 집단적 수행의 힘은 지안의 서구적 합리주의 설계 철학을 근간부터 뒤흔들어 놓습니다. 오. 지안의 방황을 지켜보던 카이는 스승 텐진 스님이 마지막 깨달음의 마무리를 위해 인도의 보드가야로 떠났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하지만 텐진은 단순히 수행하러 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티베트 불교의 정신적 지주인 달라이 라마가 전하는 비밀 친서를 품고 있었고, 이 문서를 노리는 정치적 세력과 상업적 집단들에 의해 생명의 위협을 받으며 실종된 상태였습니다. 지안과 카이는 스승을 구하고 진정한 성소의 의미를 찾기 위해 인도네시아의 정글 속에 숨겨진 거대 만다라 보로부두르로 향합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자 현존하는 단일 불교 건축물 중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이곳에서 그들은 텐진이 남긴 영적인 암호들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육. 보로부두르는 구 층의 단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피라미드 형태의 유적입니다. 약 이천육백 개가 넘는 정교한 부조 패널과 오백사 구의 불상이 전하는 메시지는 단 하나입니다. 인간의 욕망에서 시작해 깨달음의 경계인 공의 세계로 나아가는 여정이죠. 지안은 현대 건축의 관점으로는 도저히 해석되지 않는 이 거대한 석조 만다라 앞에서 전율합니다. 이 유적은 단순히 돌을 쌓아 만든 건물이 아니라 한 인간이 태어나 늙고 병들고 죽는 생로병사의 고통을 이겨내는 과정을 입체적으로 구현한 서사시였기 때문입니다. 지안은 설계도 속 수치보다 더 정확하게 인간의 마음을 관통하는 이 고대 건축물의 위엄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칠. 보로부두르의 미로 같은 통로를 지나 꼭대기에 다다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할 문장이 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해서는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야 한다는 텐진 스님의 가르침입니다.
지안은 이 미로에서 빠져나갈 효율적인 비상구를 찾으려 애쓰지만 카이는 그녀를 멈춰 세웁니다. 이 미로를 헤매는 고통 자체가 바로 수행이며 길을 잃는 과정이 없이는 절대 정상의 평온에 도달할 수 없다는 역설을 일깨워준 것이죠. 지안은 비로소 칠조 원의 황금벽으로 세상과 자신을 단절시키려 했던 건축가로서의 오만함을 눈물로 씻어내며 차가운 돌바닥 위에 자신을 낮추기 시작합니다. 팔. 추격전은 점점 더 치열해집니다. 텐진 스님을 쫓는 세력들은 자본과 권력의 힘으로 종교의 신비마저 소유하려 듭니다. 그들은 텐진이 가진 친서가 막대한 경제적 가치를 지닌 보물지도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텐진이 평생을 바쳐 지켜온 보물은 황금이나 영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통받는 중생의 눈물 속에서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자비의 마음 그 자체였습니다. 세속의 탐욕이 빚어낸 거대한 자본과 텐진이 지키고자 하는 정신적 가치의 정면 충돌 속에서 지안과 카이는 목숨을 건 순례를 이어가며 진정한 영험함이란 화려한 이적에 있는 것이 아니라 꺾이지 않는 신념에 있음을 깨닫습니다. 구. 사투 끝에 그들은 마침내 인도의 보드가야 마하보디 사원의 보리수 아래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오억 불교도의 심장이며 이천육백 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이 위없는 깨달음을 얻으신 인류 정신사의 성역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영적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다고 알려진 이곳 마하보디 사원은 그 어떤 화려한 장식도 없이 오직 한 그루의 오래된 나무와 낡은 탑만이 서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소박한 공간이 뿜어내는 평온함은 칠조 원의 불정궁이 주었던 압박감을 단숨에 증발시킬 만큼 강렬했습니다. 그곳에서 지안은 마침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스승 텐진을 발견합니다. 십. 피신과 고초로 만신창이가 된 텐진 스님은 낡은 가사 한 벌만을 걸친 채 흙먼지 날리는 보리수 아래에 앉아 있었습니다. 칠조 원의 황금 궁전에서도 일만 명의 독경 소리 속에서도 찾지 못했던 궁극의 평화가 그 낡고 초라한 노승의 미소 속에 깃들어 있었습니다. 지안과 카이는 그의 앞에 엎드려 오열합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비싼 공간을 지었던 건축가가 가장 가난한 수행자의 발치에서 비로소 진정한 안식을 찾은 것입니다. 가장 낮은 땅에서 가장 높은 정신이 피어나는 현장, 텐진의 침묵은 드래풍의 그 어떤 함성보다 웅장하게 대지를 울리고 있었습니다.
십일. 텐진 스님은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 떨리는 손으로 지안에게 작은 보리수 잎 한 장과 낡은 양피지 한 장을 건넵니다. 그것은 텐진이 평생을 걸쳐 완성한 마지막 설계도였습니다. 하지만 그 도면에는 기둥의 위치도 벽면의 재질도 적혀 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사람과 사람의 아픔을 잇는 보이지 않는 길만이 그려져 있었죠. 보리수 잎이 떨어지는 데는 자본이 들지 않고 깨달음의 빛 또한 값을 매길 수 없다는 스승의 유언은 지안의 영혼에 깊은 낙인을 남깁니다. 지안은 이제 종이 위에 건물을 짓는 자가 아니라 마음 위에 성소를 짓는 수행자로 다시 태어납니다. 십이. 지안은 이제 깨닫습니다. 세계 최고의 사찰, 가장 영험한 성지는 인도 보드가야에만 있는 것도 중국 남경에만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타인의 눈물을 닦아주고 싶어하는 당신의 자비심이 요동치는 그 찰나, 당신의 가슴 속에 이미 세계 최고의 사찰이 완공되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지안은 평생 추구해온 미학적 완결성이 결국 인간을 향한 사랑 없이는 한 줌의 먼지와 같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녀는 이제 차가운 콘크리트 대신 따뜻한 인간의 온기로 공간을 채우는 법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십삼. 수년 뒤 세계 건축 잡지의 표지를 장식하던 화려한 지안의 이름은 사라졌습니다. 대신 그녀는 티베트의 고산지대와 인도의 빈민가에서 가장 소박한 쉼터를 짓는 이름 없는 봉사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녀가 짓는 건물은 이제 더 이상 황금으로 치장되지 않습니다. 비바람을 막아줄 낮은 지붕과 햇살이 잘 드는 창문, 그리고 누구나 찾아와 쉴 수 있는 낮은 문턱만이 있을 뿐입니다. 칠조 원의 불정궁은 관광객의 눈을 즐겁게 할지 모르지만 지안이 짓는 작은 방들은 절망에 빠진 이들의 영혼을 치유하는 진정한 마하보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십사. 여러분은 어떤 공간에서 살고 계십니까? 혹시 우리도 지안처럼 칠조 원짜리 황금 감옥을 짓기 위해 정작 소중한 사람들의 마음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나요? 비바람을 겨우 피할 정도의 소박한 처마 밑이라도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자리를 내어줄 줄 아는 자비가 있다면 그곳이 바로 세계 최고의 호화 사찰입니다. 자본은 공간의 형체를 만들 수 있지만 그 공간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것은 오직 수행자의 진심과 사랑뿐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칠조 원보다 더 무거운 가치는 무엇입니까? 십오. 알고리즘은 여러분이 이 영상을 얼마나 오래 보았는지를 기록하겠지만 저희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본 후 단 일 초라도 평온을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세계 최고의 기록들 뒤에 숨겨진 진정한 인간 정신의 승리를 찾는 여정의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가장 영험하고 아름다운 성소는 어디인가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지어진 그 고귀한 사찰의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가 함께 마음의 성소를 지어가는 첫 번째 벽돌이 됩니다. 감사합니다.